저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혁신이라는 게 크게 바꾸자는 거죠. 크게 바꾸는 데는 당연히 저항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많은 CEO나 경영자들은 조직에서 저항이 나오면 또 저항 그 자체에 반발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조직적인 저항을 어떻게 볼 것인가, 이제 이런 문제인데요. 먼저 혁신에 저항이 있는가? 만일에 저항이 없으면 그거는 혁신이 아니라는 거죠. 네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 왜 저항이 없느냐 하면 여러 가지 말로 포장을 해서 이걸 하면 좋고 저게 바뀌고 저게 바뀐다 하지만 조직 구성원들은 대개 보고 눈치를 챕니다. 저거나 저거나 똑같다. 옛날에 하는 방식을 말만 포장을 해서 잘 바꿔놓은 거다. 실제 새로운 내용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그러면 조직은 저항을 하지 않습니다. 그다음 두 번째, 조직이 다 죽은 조직입니다. 다 좀비 상태예요. 그래서 그래, 시켜라. 그럼 나는 할게. 그러고 안 움직이는 겁니다. 다 거의 뭐 시체하고 비슷한 이런 조직이 소위 좀비 조직이라는 거죠. 그 다음 세 번째는요, group thinking입니다. 뭔가 조직을 세뇌를 시켜서 새로운 아이디어도 없고 모든 게 top에서 가자 그러면 뭐 좋다 가자 이런 식으로 일사불란하게 따르면, 아니 그렇게 하면 문제가 있고 저렇게 하면 문제가 있고 이거는 이런 게 어떻습니까? 이런 아이디어가 나오는데 이 소위 말하는 group thinking이 돼버리면 조직적인 저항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네 번째는요, 이 게릴라전입니다. 저항 세력이 있어요. 그런데 괜히 나타나다가는 이 저희들 그 두더지 잡는 것처럼 잡힐 게 두려워서 물 밑에 잠재를 하는 거예요. 잠재를 하고 있다가 그러면 그게 영원히 잠재 세력이 아니죠. 딱 눈치를 봐서 적당한 때 게릴라전을 펴는 겁니다. 여기 와서 게릴라전을 하고 저기 가서 게릴라전을 하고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혁신을 할 때 조직에 저항이 없다? 이거를 좋은 거로 받아들이면 안 돼요. 정반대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 조직에 저항이 없다는 거는 그거 자체가 문제다. 왜 우리 조직이 저항을 하지 않을까? 이걸 찾아봐야 되는 겁니다. 우리 조직이 좀비 조직인지 group thinking을 하는 건지 게릴라가 잠재되어 있는 건지 껍데기만 좋은 건지 이걸 파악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조직적인 저항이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이 조직적인 저항을 어떻게 극복을 할 것이냐를 고민을 해야 되는 거죠. 이제 저희들이 혁신을 할 때 그 과정에 따라서 이 대상자들, 혁신의 대상자죠. 그러니까 조직을 구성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의 그 마음의 변화 상태를 잘 읽어야 돼요. 그래서 어떤 때 우리가 어떤 대응을 할 것인가, 이게 이제 작전을 잘 짜야 되는데, 이 과격한 경우에는 조직의 대부분이 저항을 해요. 그리고 이게 변화의 내용이 그렇게 과격하지 않을 때도 뭐 조직이 어느 정도 긍정적인, 조직 전체가 뭐, 아, 우리 조직이 그래가는 게 맞겠다라고 생각할 때도 조직에서는 저항이 일어납니다. 대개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 게, 사람들이 문제의식을 갖고 있다 해서 저항을 안 한다? 아니에요. 문제의식을 갖고 있고 바른 방향으로 가도 조직이 저항을 하는 겁니다. 자, 남자 여자 간에 이제 눈이 맞았어요. 그래서 야, 내가 저 사람하고 결혼을 하면 상당히 행복한 삶을 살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거 아닙니까? 이런 게 이제 소위 말하는 막연한 낙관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처음에는 우리 조직이 이렇게 이렇게 되면 좋고, 이렇게 이렇게 되면 우리 조직을 어떻게 바뀌면 우리 조직이 좋은 조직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많은 사람들이 낙관적인 희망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막상 이제 결혼을 합니다. 막상 혁신을 실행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결혼을 해서 같이 살아보면 뭐가 나오느냐 하면 구체적인 비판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옛날에 데이트할 때는 이래 조금 이 명도도 낮고 어슴푸리한 데서 보니까 굉장히 이제 이뻐 보이고 했는데, 실제 이제 화장을 안 한 상태에서 보니까 변장을 한 건지 뭐 그렇고, 또 남편하고 같이 이제 같이 잠을 잤는데 평소에는 괜찮은데 막시 잠을 자다 보니까 옆에서 뭐 코도 골고 막 이빨도 갈고 막 이러잖아요. 실제 결혼을 하면 그런 구체적인 비판이 생긴단 말이죠. 그거는 부부 생활하는 사람들은 누구나 다 느끼는 겁니다. 혁신도 마찬가지예요. 막연하고 장밋빛 그림 같지만 실제 실행을 하다 보면, 오, 이게 아닌데, 이렇게 가면 큰일 나겠는데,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막 반발이 생기는 거예요. 요게 이제 피크를 이루는 겁니다. 그때 결혼 생활을 보십시오. 자, 부부가 서로 이제 앉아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아, 내가 코골이인데 코골이 수술도 하고 이빨 가는 건데 이것도 너무 피곤해서 그렇다, 어떻다. 그래서 이제 서로 부부가 이제 맞닿아 가지고 서로 마주보고 앉아서 서로 문제도 서로 이야기를 하고 정리도 하고, 나는 이제 이거 바꾸고 당신은 이거 바꿔라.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희망적인 현실주의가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런데 거기에서 서로 이제 양보도 못하고 내 속았단 말이지. 보니까 막 이빨도 가고 코도 골고 도저히 내가 잠을 못 자겠다. 이러면 바로 그 당시에 나오는 게 이혼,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혁신도 마찬가지예요. 그거를 극복하지 못하면 이 구체적인 비판이 희망적인 현실로 가는 게 아니라 위축으로 빠지고 혁신은 실패로 돌아가는 겁니다. 눈이 맞아서 부부가 결혼을 해도 그런 파탄이 난단 말이죠. 혁신도 아무리 내용이 좋더라도 실제 액션을 하다 보면 많은 반발과 부작용이 생겨요. 그래서 끝도 없이 계속 지속적으로 조직 구성원들과 튜닝을 하고 또 피드백을 받고 또 바꾸고 이런 식의 인터랙션을 해야 혁신이 제대로 간다는 거죠. 희망적인 경우. 근데 이게 부정적인 경우에는 이런 여러 가지 이 감정의 곡선이 많이 생깁니다. 부동, 거부, 분노, 교섭, 침체, 테스트, 수락. 한 번만 생기는 게 아니라 이런 게 몇 번이 생긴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과정을 잘 극복을 해야 결국은 혁신에서 성공을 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상 7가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요약을 하면 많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혁신에 성공하기 위해서 갖춰야 될 7가지 조건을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최소 공배수를 제가 이제 뽑아보면 첫 번째, 변화의 필요성을 인식을 해야 된다. 마음이 동해야 바뀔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다음 두 번째, 변화의 비전을 설정을 해야 된다. 우리가 바뀌어서 어디로 가자라는 지향점이 있어야 된다. 안 그러면 조직 전체가 혼란에 빠진다. 더 극단적으로 이야기하면 개선이 아니라 개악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 역시 세 번째는 혁신의 성패 절반 이상은 CEO가 진두지휘를 해야 된다는 거고요. 자, 그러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과거와의 단절, 자기를 먼저 버리고, 두 번째는 아주 구체적이고 치밀한 액션 플랜을 수립해야 되고, 그 다음에는요, 말보다는 행동으로 옮겨야 되고, 또 마지막으로는 조직에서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가지 저항을 슬기롭게 극복을 해야 된다. 이 7가지가 공통된 성공 요소가 되겠습니다.